자, 이제 8번 문제. 8번 문제는 4차 방정식, 자, 식이 쭉 적혀 있고 이 두 근이 또 1하고 2일 때 이 4차 방정식의 중근을 구하라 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이제 x에다가 1하고 2를 또 역시 집어넣어야겠죠. 자, x에다가 1을 집어넣으시면 1 더하기 a 더하기 3에 빼기 6에 더하기, 자, b-1 더하기 8은 0 이렇게 되겠죠. 자, 식을 또 정리하면 a와 b, a 더하기 b는, 자, 1, 3, 4, 4에다가, 자, 잠시만요. 자, 네, 4에다가 마이너스 6을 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2, 자, 얘 하면 마이너스 3, 이렇게 더하면 또 플러스 5, 플러스 5가 넘어가니까 네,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x에다가 얼마를 집어넣을 거냐면, 네, 2를 넣겠습니다. 자, x에다 2를 집어넣으면, 자, 16. 자, 2 집어넣으면 8에 a 더하기 3에, 자, 2 집어넣어주면 6, 4, 24. 그 다음 또 2를 집어넣어주면 2에 b-1이고요. 자, 더하기 8은 0 이렇게 되겠지? 자, 또 식을 정리하면 8a 더하기 2b가 남고요. 자, 16에다가 8, 3, 24, 24하고 24 지워지고, 요렇게 하게 되면 또 마이너스 2 더하기 8이니까 6이 남죠. 근데 앞에 있는 16과 6이 남아있으니까 22, 22가 저쪽으로 넘어가면 네, 마이너스 22가 되고, 얘를 우리 한 번 더 2로 나눠주겠게. 자, 나눠주면 이렇게 될 거고, 자, 이번에는 이제 이 식과 이 식 두 개를 빼도록 할게. 자, 아래식에서 위의 식을 빼겠습니다. 그럼 4a에서 a를 빼니까 3a가 남고 b는 사라지고, 마이너스 11에서 마이너스 5를 빼니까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지. 자, a는 마이너스 2가 나올 거고, 자, a가 마이너스 2가 나왔으니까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5였잖아? 그러면 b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겠죠. 자, 됐습니까? 네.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문제는 이 방정식의 중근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요거를 다시 풀어야겠죠. 자, 봐봐. 그러면 1. 자, a 플러스 3은 3차는 1이고요. 그 다음에 2차는 마이너스 6이지. 그 다음에 1차는 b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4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8 이렇게 나오죠. 자, 이 녀석을 자, 또 조립제법을 해야겠죠. 2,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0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녀석을 다시 한번 네, 2를 집어넣겠습니다. 그러면 자, 2, 1은 2, 4, 8, 4, 8, 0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식은 x 빼기 1에 자, x 빼기 2에 x의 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4는 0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근은 어디서 나오겠어? 네, 중근은 당연히 여기에서 중근이 나오겠죠. 얘는 x 더하기 2의 제곱은 0이니까 네, x는 자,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자, 이제 이렇게 푸는 방법이 이제 하나가 있을 거고요. 자, 중근은 일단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2인데, 자, 요걸 선생님이 다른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게. 자, 얘를 다른 방법으로 푸는 방법은 뭐 잠시만요. 자, 다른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걸 지우는 방법이 좀 어색하네. 한 방에 지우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좋았어. 네. 자, 요걸 이제 다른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게. 자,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 푸냐면, 자, 두 번째 풀이. 비록 지금 이 내용은 아니고 뒤에서 나오는 근과 계수의 관계인데 그걸 이용해주면 우리가 잘 풀 수가 있고, 자, 요 풀이는 굉장히 중요하니까 한번 잘 알아두도록 합시다. 자, 두 근이 1하고 2로 주어져 있는 상태고 중근이라고 나머지 근이 중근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지금 가르쳐준 상태야. 그렇다면 x의 값이 1과 2와 나머지 두 근이 중근이라고 했으니까 네, 알파, 알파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물론 우리가 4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는 우리가 배우진 않아. 배우진 않지만, 자, 우리가 좀 너희한테 좀 선생님이 요거를 하나, 자, 팁으로 하나 가르쳐 줄 테니까 잘 봅시다. 우리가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좀 살펴보면, 자, 예를 들어서 x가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자, 세 근의 합이 있고요. 두 근의 곱의 합이 있고, 자, 세 근의 곱이 있죠. 자, 이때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네, a분의 b, a분의 c, a분의 d로 쓰죠. 자, 여기를 a분의 b, a분의 c, a분의 d로 쓰지. 자, 부호는 항상 어떻게 되는 거냐면 앞에서부터, 자, 부호는 항상 앞에서부터 마, 풀, 마, 풀 이렇게 변합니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변해요. 이렇게 좀 규칙성을 가지고 좀 외워주면 네, 까먹을 일이 없겠지. 자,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3차만 그러냐? 자, 모든 차수가 다 성립해요. 물론 현재 교과 과정에서 우리가 이런 걸 하진 않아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이런 4차 방정식이 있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 그럼 역시나 이제 x는 근이 4개니까 알파, 베타, 감마, 델타라는 게 있겠죠? 자, 이때 그러면 네 근의 합은 이렇게 있을 거고, 자, 두 개짜리, 아휴, 두 개짜리는 너무 많으니까 좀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개짜리를 몽땅 곱한 거. 자, 이번에 또 세 개짜리. 아유, 세 개짜리도 많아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알파, 감마, 델타, 네, 베타, 감마, 델타 이렇게 있겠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네 개짜리 곱. 하나짜리, 두 개짜리, 세 개짜리, 네 개짜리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어떻게 되냐면 앞에서부터 갑니다. a분의 b, a분의 c, a분의 d, 자, a분의 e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a분의 b, 얘는 a분의 c, 얘는 a분의 d, 마지막 얘는 a분의 e 이렇게 되고요. 역시나 부호는 어떻게 되냐면 앞에서부터 마, 풀, 마, 풀 이렇게 변해요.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변하죠. 이런 규칙이 있어. 그래서 요 4차 정도까지는 네, 알아둬도 괜찮아요. 요거는 비록 교육과정은 아니지만 네, 요 정도는 뭐 알아둬도 괜찮아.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이용해서 어떻게 풀 거냐면 다시 이제 가볼게요. 우리가 이 4차 방정식의 근이 지금 아까 여기 보시면 1하고 2하고 두 근이 중근이니까 알파 알파라고 뒀잖아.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맨 마지막 거 할까? 요거 요거 요거. 자, 그러면 이건 뭐죠? 맨 마지막에 있는 거니까 4개의 근을 다 곱한 거야. 1하고 2하고 알파하고 알파예요. 그죠? 자, 부호는 어떻게 한다 그랬지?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마, 풀, 마, 풀 한다고 했으니까 8이야, 8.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알파 제곱이 8이야. 그러면 알파 제곱은 얼마죠? 4죠? 네, 알파는 얼마입니까? 네, 뿔마 2입니다. 얼마 아니에요. 그죠? 그럼 이제 플러스 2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2일 수도 있겠네. 네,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이 하나 더 해봐야죠. 요거. 자, 요거는 이제 아까 뭐였죠? 두 번째니까 두 개짜리거든. 두 개짜리. 네, 그러면 1 곱하기 2.
자, 1하고 몽땅 곱하는 건 1하고 알파, 1하고 알파니까 2알파. 그 다음에 이제 2하고 곱하는 건 2알파, 2알파니까 4알파. 자, 이제 알파끼리 곱하는 거니까 네, 알파 제곱. 요게 얼마가 나와야 되죠? 자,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6이 나와야겠죠. 그러면 자, 알파의 제곱 더하기 6알파. 자, 마이너스 6이 넘어오게 되면 네, 플러스 8은 0이 되겠죠. 그럼 알파는 마이너스 4 또는 마이너스 2라는 네, 값이 나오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까 여기서 구했던 요것과 여기하고 겹치는 알파 값은 얼마예요? 네, 알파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네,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좀 다소 어려운 풀이긴 한데 만약에 이 2번 풀이가 난 너무 어려운데 라고 하는 친구는 당연히 정석적인 방법으로 하셔도 되고요. 혹시나 두 번째 풀이를 좀 받아들일 만한 친구들은 네, 알아둬도 나쁘진 않으니까 네, 이런 게 있다 정도 기억하면 될 것 같아. 자, 여기까지 할게.